안녕하세요. 투잡 전문가 투잡남입니다. 저는 현재 본업의 부업으로 월 백만 원씩 벌고 있는 디지털 노마드입니다. 투잡을 통해서 돈을 벌어들인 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. 하지만 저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한데 돈을 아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돈을 아끼는 것 자체가 돈을 버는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어떻게든 돈을 아끼면요, 통장에 저축이 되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투잡러 여러분들에게 돈을 아껴서 돈 버는 앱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. 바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첫 번째 앱은요, 바로 쏠쏠한 선택입니다. 돈을 아끼는 앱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고 소소한 돈을 벌 수 있는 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방식은 단순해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투잡남 채널에 와서 댓글 달기, 그리고 투잡남 채널 좋아요 누르기 중에 어떤 게 더 쉬운지 선택하는 설문응답형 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좋아요가 더 쉽다고 한다면 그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돈을 벌어가는 구조입니다. 자, 설문조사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결과가 나오게 되고 쏠이 지급이 됩니다. 쏠이 이 화폐예요. 자, 쏠쏠한 선택은 여러분이 질문에 대한 선택을 해도 되고, 또 다른 방식으로는 직접 글을 작성하여 업로드하는 방식이 있습니다. 만약에 업로드를 해서 인기글이 되면 그에 따른 돈이 또 지급이 됩니다. 그렇다면 벌어들인 돈으로 여러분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네, 간단합니다. 기프티콘으로 바꿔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어, 다들 동네 근처에 스타벅스 하나쯤 있으니까 커피값을 아낀다는 생각으로 도전하시면 꽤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여기서 교환할 수 있었던 금액이 커피 한 잔에 사천칠백 솔 정도 됩니다. 자, 만약에 여러분이 하루에 한 이십 분 정도 투자해가지고 일주일에 커피 한 잔을 그냥 아낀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어차피 스마트폰 할 거니까. 자, 사천백 원으로 계산했을 때 일 년으로 다시 환산을 하면 이십일만 삼천이백 원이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앱을 사용했을 뿐인데 이십일만 삼천이백 원을 벌어가는 거죠. 생각보다 큰 돈이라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십일만 삼천이백 원이면 뭐 최저시급으로 따져도 그렇지만 보통 회사에서 일하는 직장인이 한 이틀 정도 일을 해야 벌 수 있는 금액이에요. 작지 않은 금액이죠. 거기다 이십일만 삼천이백 원이면 주식을 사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걸 뭘 사도 꽤 비싼 걸 살 수 있다라는 거, 이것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꼭 이 앱을 활용하셔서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. 네, 두 번째 앱은 좀 더 업그레이드된 라스트오더입니다. 자, 라스트오더는 주변 편의점이나 식당에서 마감 할인되는 제품을 판매하는 앱입니다. 오늘 팔지 못하면 버려야 되는 음식들이 좀 있어요. 혹은 그런 식자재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쉽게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식입니다. 편의점의 경우 유통기한이 한 세 시간쯤 남았다던가 혹은 식당의 경우 음식들 중에 정말 오늘 아니면 팔 수 없는 음식들이 있습니다. 그 음식들을 등록해놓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는 거죠.
음식이나 상품을 판매하는 판매주는 그래도 최소한 자재비도 아끼고 돈을 벌 수 있고, 소비자는 저렴한 가격에 음식을 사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. 게다가 음식물을 버리는 것을 방지할 수 있으니까 환경보호도 됩니다. 편의점에서 할인 행사를 하는 식품들의 경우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이 되는 품목들도 꽤 있는 편입니다. 즉, 여러분은 할인된 가격으로 돈을 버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커피숍도 커피 한 잔에 삼십이 퍼센트까지 할인해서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. 과일 주스 십 퍼센트 할인도 진행이 되는 것도 꽤 많아요. 실제적으로 투잡에서 벌어들인 소액을 아낄 수 있는 혁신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세 번째 앱은 팔라고입니다. 팔라고 앱은 내가 갖고 있는 기프티콘을 중고로 판매하는 앱입니다. 경품으로 기프티콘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 매장이 없어서 답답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딱히 사용하기는 애매하고 버리자니 좀 그런 경우 쿠폰이 필요한 사람에게 쿠폰을 판매할 수 있는 앱이에요. 돈을 버는 개념보다는 저렴하게 물물 교환하는 개념으로 보면 되는 겁니다. 스타벅스 커피를 삼천백팔십 원에 사 마실 수 있는 엄청난 저렴함을 자랑합니다. 며칠 전에 맘스터치를 제값 주고 사 먹었던 기억이 불현듯 떠올랐습니다. 여기에 보니 맘스터치도 할인되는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. 대신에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다는 걸 기억하고 바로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가지고 있으면 저 멀리 안드로메다로 그냥 돈이 날아갈 수 있으니까 구매하시자마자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어차피 커피숍에 갈 거라면, 어차피 스타벅스 맘스터치에 갈 거라면 가격을 아끼는 게, 돈을 아끼는 게 돈을 버는 방법이 될 수 있는 거죠. 자, 천 원만이라도 아낄 수 있다면, 또 내가 일 일 일 스타벅스를 방문하고 있다면 일 년에 이 또한 이십만 원가량을 아낄 수 있는 초특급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돈을 많이 버는 투잡을 통해 저축하고 모으는 것도 중요한 것은 사실입니다. 그러나 쓰는 돈을 나가는 돈을 관리하지 못하고 아끼지 못한다면 모으는 데 한계가 있을 거예요. 현명한 소비를 여러분이 하시게 된다면 생각보다 큰 금액을 통장에 모을 수 있게 됩니다. 나중에 그 돈으로 여행을 가도 되고 선물을 사도 됩니다. 주식을 구매할 수도 있고 금을 구매할 수도 있겠죠. 자, 돈을 쓰는 것보다 아끼며 벌 수 있는 세 가지 앱을 꼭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강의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